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가지고 소중한 하나님과 대화하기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단락마다 선명하게 주제가 드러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는 예수님께서 불의한 재판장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이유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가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 자기를 의롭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사람은 낮아질 것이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을 알려주심이었습니다. 기도하고 낙심치 말라는 말씀은 갑자기 나온 말씀이 아니라 17장에 하나님 나라가 오고 있음을 말씀하신 것과 연결지어서 봐야 합니다. 초림과 재림 사이에 그리스도인들이 겪어야 되는 인내와 소망에 대해서 기도하며 낙심하지 말라고 명령하시는 것이죠. 성경에서 과부와 고아는 약자들의 대명사처럼 여겨지는데요. 이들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신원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단락에서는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올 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서라는 것이죠. 낙심하지 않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기도하는 태도 또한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서 감사하고 있는 바리새인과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는 세리를 명확하게 대조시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세리에게만 의로움을 선언하셨습니다. 본문 가운데 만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그 진심을 표현하시는 분입니다. 7절에 하물며라는 표현 속에 하나님의 진심을 알기를 원하시는 그 바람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겸손하게 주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자에게 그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죠. 묵상도 그렇고 항상 기도라는 것을 말할 때에 이렇게 해야 한다, 또 저렇게 해야 한다 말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단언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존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죠. 다른 종교에도 기도라는 것이 있죠. 어떤 바람과 염원을 담아서 믿음의 대상에게 구하는 것을 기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용되는 기도는 우리가 하고 있는 기도의 의미를 다 담아내지 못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소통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하찮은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죠. 신음까지도 듣고 반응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란하지 않아도 깊은 사귐과 신뢰 속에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마음이 간절하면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기도를 해야겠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기도할 때 기도의 과정 중에 오는 어려움도 이겨내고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주일을 보내면서 하나님께 깊은 기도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존중하고 존귀하게 여기면서 깊은 사귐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눠볼 찬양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